뭐야? 전화를 안 받아? 아, 몰라. 오늘 방송국도 안 나간 것 같은데. 종일 방 안에만 있다.
이리 안 와? 이리 와라. 이리 이리 와. 이리 와. 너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아버지 안 돼요.
이리 와. 빨리 와. 동작 마! 자식아. 너 학생이 코스모기로 학교로 가? 이리 와. 니네 엄마가 네 몸에 털 다 뽑으래. 너 바지 내려. 바지 내려, 자식아. 야, 내려. 야, 겨드랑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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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시해줘. 자식아, 이리 와. 가만히 있어.
조용히 좀 해. 지금 전화 받고 있잖아. 어.
아, 언니. 빨리 내 피 좀 줘.
어, 그래서 이번에 정말 아나운서 공채 시험 본대? 진짜?
아, 언니.
다들 왔다 갔다 좀 하지 말라고. 다시 말해봐. 지혜가 왜 그래? 니네 혹시 또 싸웠니? 어, 알았어. 내가 지금 지혜랑 얘기해볼게. 응, 그래. 예, 너 언니랑 얘기 좀 해. 뭐해?
그냥.
태욱이 전화 왔어.
그랬어?
너 왜 태욱이 전화를 안 받아? 애가 걱정돼서 전화 왔잖아. 또 무슨 일 있었어?
그냥 뭐.
그냥 뭐.
아니야, 언니는 참.
그러지 말고 너 빨리 말 안 해? 무슨 일이야? 태욱이가 너 또 뭐 자존심 상하게 했어? 아니면 네가 뾰족하니 애 있는데 없는데 다 찌르는 거야? 니네 뭐야?
아니라니까 언니는.
네 언니 힘들다. 회사에 자식에 네 언니 정말 힘들어. 너까지 이러지 말고 좋게 시집 가자, 응? 가기 싫으면 가지 말든가 이 기집애!
어떻게 시집을 안 가? 가기로 했으면 가야지.
어머님, 말이 그렇다는 거죠. 제가 홧김에 한 말이에요.
하긴 사돈처녀 데려갈 집이 너무 빵빵하고 위대한 집안이라 네가 좀 스트레스를 받긴 받을 거야.
<laughs> 빵빵하고 위대하기까지야.
어머, 재벌집이라며 위대하고 빵빵하지. 아이, 우리 경우애비도 그런 집안에 장가를 갔어야 하는 건데.
아버지.
아버님.
아무튼 사돈 어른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. 딸 둘 있는 거 하나는 우리처럼 교양 있는 집안에 보내시고 하나는 그렇게 부잣집에 시집을 보내시니 얼마나 좋으시겠어.
교양은 있지.
사윗감이 서울 검찰청 검사에 집안은 빵빵하니 재벌집에 뭐 하나 빠진 게 있어야지. 예, 부모 별거 없다. 자식 그저 잘 키워서 좋은 데 시집장가 가는 거 보는 거 그게 부모 최고 낙이야. 아휴, 우리 작가사도는 정말 효녀야.
여보, 난데요. 음, 지금 급한 일로 부산에 왔어요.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오촌 당숙 아주머니께서 갑자기 입원을 하셨다고 하셔서요. 부산에 오게 되었어요. 그래서 당신이랑 같이 올라가려고 호텔 앞에 와 있는데 빨리 와요. 여보, 사랑해요.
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아, 여보?
엄마,
어머, 장우야.
언제 오세요?
어, 금방 가. 엄마 내일 가지, 내일.
어디 가셨는데요?
어.